네, 안녕하세요, 코치님.
네, 안녕하세요.
네, 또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또 바쁜데 제가 또 이렇게 부탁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네, 바쁘죠. 네.
오늘 조금 제가 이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코치님한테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알아보면서 저의 영상을 보는 구독자분들이 좀 더 유익한 볼링을 칠 수 있게 제가 코치님 한번 찾아뵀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덤리스를 코치님한테 지공을 하다가 윤태훈 프로님께 이제 새끼손가락, pinky hole이라나요?
네. 네. 아, 네, 봤어요.
네, pinky hole 지공을 하는 컨텐츠를 한번 해봤는데 던져보면서도 뭔가 편안하니까 좋기는 해요.
네.
근데 뭔가 볼이 반응하는 게 제가 원래 평소에 반응하던 거랑 좀 다르기도 하고, 이게 좋은 건가?
그렇죠.
근데 또 막상 중요한 경기나 이런 거 칠 때 그냥 또 덤리스를 치기도 하고, 이래서 좀 약간 이 논란을 완벽히 종식시킬 수는 없지만 코치님께 좀 더 전문적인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일단은 제 개인적인 사견을 얘기하면 엄지끼는 여성분들한테는 저는 종종 해줘요. 정말 힘이 없으신 분들. 그러니까 뭐 예를 예, 엄지를 끼는데 스피드가 정말 너무 떨어져.
덤리스가 아니고 엄지를 끼는데도요?
그래서 10번 핀을 하드볼을 하는데 10번 핀을 잡는데 너무 힘이 들어. 그러면 이렇게 좀 받쳐서 이렇게 좀 힘을 좀 주기 위하여 아무래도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받치는 것보다 세 손가락으로 받치는 게 좀 더 직진성을 주기 좋으니까
그쵸, 그쵸, 아무래도.
해주긴 하는데 덤리스 같은 경우는 이미 엄지가 빠져 있잖아요.
네.
저는 솔직히 말하면 덤리스나 two hand의 최대 장점은 회전이 많다기보다는 많은 게 장점이지만 전 엄지를 안 쓰는 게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오히려?
오히려. 그러니까 그게 장점이죠.
오.
왜냐면 엄지 빼는 것 때문에 다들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잖아요.
네. 아, 그쵸. 네네.
그럼 이제 이 장점을 갖고 있는데 굳이 이거를 껴서 또 할 이유가 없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물론 안 아플 수 있죠. 왜냐면 이거를 끼므로써 동작에 제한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없으면 이렇게 돼서 이거로 중약지로 이렇게 걸던 게 이제 얘가 생기면 아무래도 얘가 들어와 있으니까 더 못 걸겠죠?
네. 네. 네.
턴이 더 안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밀으니까 아무래도 턴이 이렇게 되던 걸 이렇게 미니까 아무래도 이제 손목이 덜 아프겠죠?
아.
그러면 이제 고통을 이제 상쇄시키고 대신에 기술을 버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좀 윤태영 프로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강하잖아요.
네.
기술을 살짝 덜 써도 이미 엄청 세잖아요.
아. 아.
그러니까 그게 좀 이게 밸런스가 좀 맞을 수 있는데 일반적인 투구를 하시는 분들이 새끼손가락을 뚫으면 좀 움직임이 안 맞을 수 있다. 랑권 씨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치는 거의 덤리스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움직임이 좀 원활하지 않을 수 있다. 내가 원하는 움직임보다 아니면 내 평상시 움직임보다 좀 적을 수 있다.
맞아요. 확실히 느낀 게 편안하긴 해요.
근데 원래 치던 데에서 한 세네 쪽으로 올라와야 pocketing이 되더라고요.
만약에 RangKwon 씨가 스페어가 너무 안 돼서 너무 돌아서 안 되는데 뭐 스페어볼만 뚫어볼까요?
네.
라고 하면 뭐 추천.
네. 그건 좀 좋은 방법이네요.
네, 추천. 그리고 초구는 저는 비추천. 저는 별로 좋다고 생각 안 해요. 레슨을 받거나 아니면 내 투구가 뭔가 문제가 없는가 단점을 찾아야죠. 그러니까 이런 지공 하나로서 뭔가 단점이 이렇게 해소가 되면 너무 좋겠지만 무조건 해답일 수는 없다는 거만 알아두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물론 이걸로 해결이 될 수도 있겠지만 무조건 만병통치약처럼 막 이렇게 되는 건 아니라는 거.
네. 음, 음, 음.
해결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근데 하지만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핑키홀이 그렇게 크게 그거 하진 않다.
막 드라마틱하진 않다.
드라마틱하게 막 우와 막 진짜 막 엄청나게 잘 돼가지고 막 그런 건 아니라는 거.
<laughs> 네.
제 사견으로는.
와, 진짜 이쁘다. 나도 신상 볼링공 사고 싶다. 아, 알바해서 다음 달에 사야 되나? 어, 무슨 소리지?
이걸로 결제해주세요.
뭐예요, 오빠? 지금 신상볼 2개나 산 거예요?
꽁돈 생겨서 샀지?
어? 또? 저도 알려주세요.
으차, 그럼 알려주지. 집에 약정 끝난 정수기 인터넷 가만히 놔두면 손해인 거 알고 있어?
어? 아니요, 잘 모르는데.
인터넷 가전렌탈 대리점 아정당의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TV 최대 47만원, 정수기 최대 30만원까지 꽁돈을 받을 수 있다고. 쓰던 번호 그대로 변경하고 꽁돈도 받고 안 할 이유가 없겠지?
우와, 정말요?
그래, 365일 밤 10시까지 쓰던 번호 그대로 알뜰폰도 개통할 수 있다니까 빨리 전화해봐.
오, 이런 꿀팁이 당장 전화하러 가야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18만 구독자 아정당을 구독만 하셔도 100만원 상당 핸드폰 이벤트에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한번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이제 제 전 영상을 보고 일반적으로 이제 덤리스나 two hand 지공되어 있는 분들이 그냥 그 옆에다 pinky hole을 뚫어도 되냐 이런 질문을 많이 했어요. 가능한가요?
뚫어도 되죠. 근데 이제 좀 정확하게 뚫어야죠. 잘못 뚫으면 이제 정확하게 위치를 안 잡고 뚫으면 아무래도 구잖아요. 얘가 이렇게 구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 이제 새끼손가락을 뚫으면 중약지가 이렇게 됐고 새끼손가락을 뚫으면 얘가 구니까 새끼손가락 뚫다가 이제 깊이를 잘못해서 뚫으면 내 약지를 침범할 수도 있고 약지를 침범해서 뚫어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너무 짧게 뚫는데 너무 길게 뚫으면 뭐 손가락이 붕 뜬다든지 아니면 얘 뭐 훅 들어가 갖고 막 이렇게 달랑거린다든지 그럴 수 있으니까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겠죠.
네. 음. 아. 음. 음. 아. 음.
이제 그거를 이제 좀 정확하게 재고 뚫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하죠.
아, 잘 알아보고 해야겠네요, 이거는.
그리고 얘도 은근히 이제 새끼손가락이 또 사람마다 또 다르니까 유연도가 또 다르니까 손가락이 그거를 잘 맞춰보고 뚫어야죠.
음. 음. 이제 지공하기 전에 정말 마지막 질문인데, 그러면 코치님 혹시 덤리스 치시는 분들 중에 나는 혹시 파운드를 낮췄다, 15파운드를 쓰다가 너무 손목이 아파서 14파운드를 낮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핑키홀은 별로일까요?
네.
비추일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보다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뭐 일일이 다 치는 영상들을 다 모르니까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니까.
아, 그렇죠. 사람마다 다르니까.
근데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딘가 아프다는 건 분명히 어떠한 동작으로 인해서 부하가 걸린다는 소리인데, 그러니까 뭐가 안 맞는 거잖아요, 지금.
네. 맞는 말이죠. 네.
그럼 그 안 맞는 거를 찾아서 기계로 따지면 부품을 갈아 끼던 윤활유를 칠하던 어떠한 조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아프다고, 그러니까 안 돌아간다고 계속 새 거로 갖다 끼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해서 돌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안 맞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맞는 거를 나한테 맞게끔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무조건 좋은 거다 갖다 끼고 좋은 거다 갖다 하고 좋은 거다 바꾸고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메인 모듈에 맞는 거를 해야죠.
아, 네. 아, 아.
사람마다 다르니까. 네.
저는 확실히 느낀 게 있습니다. 지금 설득이 돼가지고 오늘 사실 오기 전에 전화통화로도 저는 오늘 핑키홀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네.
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저는 항상 늘 얘기하지만, 전 제 개인적인 사견을 얘기하지만, 예, 저는 뭐 레슨 할 때도 그렇고 얼마 전에 강의 찍은 영상도 그렇지만 저는 항상
그렇죠, 그렇죠. 뭔가 설득이 됐어요. 아, 네. 아, 그 강의 영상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저도 원래 다른 유튜브나 특히 이론적인 건 절대 안 봐요. 근데 코치님 그 힘 빼라는 그 예시를 든 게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뭐 그것도 약간 이제 꼬아들으면 다 그럴 수 있는데, 힘 빼라고 한다는 것 다 내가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말이 아니라 힘 빼라는 거는 맞는데 그만큼 힘 빼라는 게 어려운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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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어려운 거니 안 된다고 스트레스 받지 말란 소리야. 예, 그러니까 프로들이나 코치님들이 알려주는 건 그런 뜻에서 알려주는 거니 안 되는 거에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란 소리야.
네. 맞아요, 이거.
다들 그냥 레슨 끝나고 나면 볼백 앞에서 <laughs> 막 그냥 세상 잃은 사람처럼.
<laughs> 그쵸.
얘 진짜 냄새 나네.
냄새 나요. 저도 요번에 느끼고서, 생각보다 나.
<laughs> 나 이렇게 자꾸 고개 숙였는데. <laughs> 네.
<laughs> 근데 이거 모든 스포츠가 똑같아요.
네, 맞아요.
축구도 골프도 힘 빼라는 거는 진짜 힘만 빼면 되는 게 아니죠.
모든 스포츠에
솔직히 말하면 제 생각에는 저도 이제 엘리트 운동을 해봤지만 그냥 잘 하라는 거예요.
그냥 열심히 해야죠. 뭐 잘하는 사람은 뭐
<laughs> 네, 맞아요. 네.
하드볼은 pinky hole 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네. 덤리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었잖아요. 차라리 하드볼을 엄지를 뚫어봐요 라고 한번 얘기했었던 것처럼, 만약에 정 엄지를 뚫기가 좀 그러면 하드볼이라도, 예, 왜냐하면 이렇게 좀 직진성이라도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앞으로 보내는 것처럼.
네. 맞아요, 맞아요. 네. 핑키홀을. 그쵸, 그쵸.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뚫지 않고 시공을 하였습니다.
네.
요 레이아웃은 그냥 대략 어떤 레이아웃에 가까운 건가요?
그냥 2L 쓰고요. 그냥 강하게 뚫었어요.
네.
어차피 신형 볼이기도 하고 뭐 강한 볼 원했고 하우스 패턴에서 주로 많이 치니까.
네. 그쵸, 그쵸.
네, 락때 좀 이렇게 백핸드 지저분할 때 많이 치니까 좀 뒤에서 많이 움직이게 뚫었고, 그리고 뚫는 와중에 또 곱살이가 한 명 또 들어와가지고
네. <laughs> 곱살이.
네, 또 이렇게 또
네, 곱살이가 끼는 바람에 중간에 잠깐 촬영이 중단됐지만, 네.
예, 또 여기 또 예민 보스셔서 이렇게 까끌까끌한 것도 싫어하시잖아요.
네. 다 맞춰주시는 서비스.
맞춰야죠. 예, 까끌까끌 또 맞춰줘요.
와.
예. 맨날 공짜로 들어오면서 또 빈손으로 왔네요, 오늘.
<laughs> 맞아요. 오늘도, 와, 맞아요. 제가 커피 사가자 했는데 그렇게 안 사더라고요.
언제 그랬습니까?
아.
늦을까봐 최대한 빨리 온 거죠.
네.
예, 맨날 공짜로 시키면서 맨날 빈손으로 와요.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벌써 틀렸어요. 다른 애들이 사왔어요.
아, 네?
<laughs>
쟤네들이 사왔어요. 그리고 커피 마시고 있어요.
돈으로 바꿔야겠다.
아무튼
오늘 코치님 덕분에 제가 이제 저의 궁금증이자 몇몇 분들의 이런 궁금증이 좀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뭐 정답은 아니겠지만 저 역시 그냥 아직 저는 14파운드를 내리고선 무리가 없기 때문에 네, 핑키홀을 뚫지 않고 하드볼은 조만간 한번 핑키홀을 뚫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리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무리가 없으면 굳이 하드볼 뚫으시면 훨씬 그건 나아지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컨텐츠 지공 감사드립니다.